안녕하십니까, 대백이TV 대백입니다. 닭농장에 왔습니다 오늘. 예, 우리 주말 농장 하면서 또 닭을 안 키우면 또 곤란하니까 또 닭농장에 왔어요. 지금 앞에 보이는 닭은 이제 얘는 모틀드 브라마라는 닭이고요. 저기 이제 많이 뭉쳐가 있는 거는 청계들입니다. 그리고 저기 브라켈도 보이고, 이제 암놈들이라서 그냥 쟤들은 색이 청란색은 아니라서 그냥 같이 넣어놔도 부화만 안 하면 되니까 상관이 없어서 그냥 같이 넣어놨고요. 지금 보이는 게 청계입니다. 이게 청계는 우리 파란색 알을 놓는 닭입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알을 지금 네 개를 놔놨습니다. 겨울철인데 그래도 알을 놓는 게 참 기특하긴 기특합니다. 얘들이 보통 휴란을 하거든요. 이제 겨울철 되면 보통 살, 산란을 하지 않아요. 조용히 해라, 좀 시끄러워 죽겠네. 목도 안 아프나? 예, 산란을 안 해서 뭐 좀 그런데 그래도 네 개 정도면 많이 나눴습니다. 이 청계는 우리 수입종 아메라카우나랑 아라우카나랑 이렇게 파란색 알을 놓는 원종계가 있는데, 그애랑 그 애들이랑 한국 이제 순수 재래닭이랑 교잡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청계의 종류는 이제 색이 이제 비비에스라 해서 블루, 블랙, 이제 스플래시 이렇게 나옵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보통 고정이 된 청계라고 말하고요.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청란계, 이제 파란색 알은 이제 생산을 하지만 고정이 되지 않은 개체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뭐 일반적으로 브라마에 또 파란색 알을 놓는 원종이 타면 이제 교배를 하면 후대는 이 청란이, 청란이 구십 퍼센트 이상 우성을 가지기 때문에 그 후세는 무조건 파란색 알을 놓습니다. 얘들도 진짜 우리 식탁에 톡톡하게 영-, 그 이득을 많이 주고 있어요. 뭐 알도 고소하고 맛있고, 예. 그리고 이제 좀 남으면 이제 우리 찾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한 판씩 뭐 팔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합니다. 진짜 효자입니다, 효자. 근데 요즘에 전쟁을 많이 해서, 우크라이나 <laughs> 전쟁을 많이 해서 닭사료 값이 좀 많이 오른 게 조금 좀 아프긴 합니다. 그래도 건강한 우리 그 케이지에서 키우는 닭이 아니기 때문에 알 자체도 많이 건강한 알을 넣습니다. 그리고 역칸에 보시면 얘들이 이제 아메라카우나라는 애들입니다. 이제 우리 얘들은 이 그룹 애들이고요. 일 그룹 애들은 또 다른 데 있습니다. 농장이 다른 데라서 이제 얘들을 이제 키우는 이유는 이제 뭐 우리 뭐 이걸 관상용으로도 키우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얘들도 얘들이 이제 파란색 알을 놓는 이제 원종이라 보시면 돼. 이제 아메라카우나라는 닭이고 원산지는 미국입니다. 미국. 확실히 우는 것도 아메리칸스럽네요. 그냥 <laughs> 좀 이쁩니다. 얘들은 옥색이 옥광이 납니다. 얘들도 똑같아요. 네 종이 여덟 가지 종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한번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얘들도 똑같이 파란색 알을 놓습니다. 뭐 저는 만약에 닭을 한 종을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장소가 협소하고 그래서 한 종을 꼭 키워야 된다고 하면 얘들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얘들은 우리 종란이라고 하죠. 이제 종계가 낳는 이제 부화가 될 수 있는 이제 병아리가 될 수 있는 그 알이 있어요. 종란이라고. 이제 유정란이기도 하죠. 그 이제 알값이 그래도 어느 정도 하나에 뭐 삼천 원에서 오천 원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비싼 거는 만 원도 하는 것도 있고요. 좋은 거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사료값이 나오는 애들입니다. 그리고 일 년에 연간 생산량, 생산하는 양도 한 백팔십 개 정도는 생산하는 것 같아요. 그거는 저희 집 기준입니다. 다른 데는 뭐 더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얘들이 정말 우리 농장에서 보면 좀 효자는 효자입니다. 우리 사료값도 많이 벌어주고, 예, 알도 많이 담당하고 있어요. 지금은 얘들이 휴란기라서 지금 알은 놓진 않아요. 근데 얘들이 좀 단점이 휴란이 좀 깁니다. 알을 놓을 때는 육 개월 연속으로 계속 놓다가 또 안 놓을 때는 또 한 사, 오 개월 연속으로 계속 놓, 안 놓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제일 이제 주말 농장이나 이런 걸 하면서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랬습니다. 제일 착각하는, 이제 착각이라고 하, 하는 건가요? 아니면 잘못 알고 있는 지식이 뭐냐면 닭은 하루에 하나씩 암닭에 알을 놓을 것이라는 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암, 그거는 틀린 정보더라고요. 이제 우리 산란량이 정해져 있어요. 보통 이제 토종닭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백삼십 개, 그 백봉 오 개 같은 경우에도 일 년에 한 백삼십 개. 근데 거기서 이제 많이 놓는 닭들은 많이 놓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요 아, 아메라카우나도 일 년에 한 백삼십 개에서 백오십 개 정도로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산란계들, 뭐 이사브라운이라든지 뭐, 뭐 그런 산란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닭들이 있어요.
양계장 닭들, 그런 애들은 보통 이제 일 년에 뭐 이백팔십 개, 이백구십 개 그렇게 놓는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키우지는 않아서 정확한 개수는 잘 모릅니다. 확실히 근데 얘들이 알도 맛있고 알도 크고 닭도 어느 정도 이쁘고, 그렇고 닭이 또 이렇게 방정스럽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막 후다닥 날아다닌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한번 닭을 키우게 된다면 이런 닭들을 한번 키워보는 것도 괜찮다 생각합니다. 예. 그럼 조용히 좀 해라. 그리고 저 뒤에는 이제 수닭, 우리 수닭 교도소입니다. 수닭. 수닭들만 좀 모아놨는데, 솔직히 저게 이제 좀 문제가 됩니다. 수닭들이. 이게 쓸모가 없어요. 고기를, 제가 이제 고기를 잡아서 먹, 먹는 류는 아니니까 이제 고기를, 닭을 잡아서 드시는 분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 저는 그 분류는 아니니까 이게 닭을 잡을 줄을 모릅니다, 솔직히. <laughs> 그래서 조금 뭐 그한 건 있어요. 그래서 뭐 좀 조금 이제 사료만 축내고 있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구독자분들 많아지시고 이제 그러면 우리 뭐 하여튼 라이브 방송이나 이런 걸 해서 이벤트로 한번 뭐 계란도 드리고 또 병아리도 좀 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우리 농장의 닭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예, 한번 귀농이나 주말 농장을 생각하시면 꼭 저는 닭을 한번 키워보라고 좀 추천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키우면 뭐 재밌습니다. 나름대로 재밌고 이쁘고 시간도 잘 가고 닭 사료 먹는 것만 봐도 시간이 솔직히 좀 잘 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 저는 이제 닭이랑 염소랑 이렇게 블루베리랑 키우는데 뭐 좀 많이 키우긴 키우죠. 하여튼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저히 뭐 시끄러워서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고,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언제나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여기까지 대백이티비 대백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